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십이월 시작과 함께 지난 방출자 명단으로 공시된 자유계약 신분의 노경은 선수가 에스에스지에 입단했다라고 하는 소식이 전해져 왔는데요. 계약 규모는 일 년에 보장금 일억 원에 옵션이 또 일억 원이 붙은 최대 이억 원 수준입니다. 우선 축하한다라고 하는 이야기 전하고 싶고요. 그리고 이 영입에 대해서는 생각해보면 재밌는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에스에스지 선발 투수 로테이션의 현 주소를 이야기하는 것 아닌가 싶은 부분인데요. 랜더스의 경우 올 시즌 부상으로 이탈한 토종 선발 문승원과 박종훈의 이탈로 머리가 꽤나 아팠는데 이 부분이 이천이십이 시즌 역시 복귀가 가능한지 여부도 물음표, 따라서 표현을 하자면 일종의 보험 형태로 베테랑 선발 투수인 노경은 선수를 영입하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그만큼 계산이 서는 선발 자원이 랜더스 팀 내 없다라고도 풀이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점은 노경은 선수가 입단 테스트 당시 최고 구속 백사십칠 킬로미터까지 찍힐 정도로 볼이 좋았다라고 하는 얘기도 있긴 했는데 그건 뒤로 하더라도 흥미로운 요소는 이 노경은 선수가 인천 문학야구장에서 기록에 대한 표본이 상당히 좋지 못했다라고 하는 점이 있겠는데요. 노경은 선수는 스탯티즈가 제공하는 최근 칠 개년도 자료를 보더라도 총 열 경기 중 다섯 경기를 선발로 출장하여 삼십 이닝을 소화 일 승 삼 패 평균 자책점이 무려 구 점 공공에 달할 정도로 극악의 스탯을 나타낸 선수였다라고 하는 점을 예로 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삼십 이닝간 피홈런이 또 자그마치 아홉 개였으니 구 이닝으로 환산을 하자면 이 점 칠 개로 규모가 작은 야구장 사이즈를 생각한다라고 하면 또 상당히 우려가 되는 지표가 아닐 수 없겠는데요. 올 시즌 역시도 삼 이닝간 피홈런이 한 개가 있었고 노경은 선수의 올 시즌 구 이닝당 피홈런 개수 역시 일 점 칠육 개였다라고 하는 점을 고려해봤을 때 문학을 홈으로 사용하는 랜더스 입장에서 쉬운 결정은 아니었겠지만 앞서 말씀을 드렸듯 이런 점을 고려해보더라도 선발에 depth를 더하는 보험 차원에서 문승원과 박종훈 선수의 복귀 시점까지 최소 일 년은 이가 없으면 잇몸 역할의 노경은 선수로 버텨보겠다라고 하는 의지로 되풀이할 수 있겠습니다. 뭐 물론 롯데 거인군단 역시도 올 시즌 평균 자책점 최하위 팀으로서 랜더스 못지않게 선발 투수의 재건이 필요한 팀이기도 한데요. 그러나 노경은 선수의 경우 지난 시즌 팀 내 퀄리티 스타트 이 위 투수로 비록 퐁당퐁당 피칭 내용이긴 했습니다만 그야말로 계산에서는 야구로 안정감을 더했지만 올 시즌은 열한 경기 선발 등판 중 퀄리티 스타트가 단 한 차례였다라고 하는 점 등과 여러가지 측면에서 솔직히 어떤 한쪽으로도 팀에 도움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노경은 선수가 먹어주던 이닝을 당장에 도움이 되질 못하니 미래의 영건들에게 투자를 하겠다라고 하는 계산으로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쨌든 노경은 선수는 떠났고 차기 시즌부터는 이 노경은 선수를 최소 사직 그리고 문학에서 상대를 해야 하는 투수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또 흥미로운 부분이 바로 이 노경은 선수와의 상대 싸움이 되겠는데요. 자, 피홈런 지표가 월등히 높은 노경은, 그러나 또 거포가 부족한 롯데긴 하나 여전히 팀 타율 일 위의 여러 공격 생산성에서 상위 지표를 가지고 있는 롯데이기 때문에 어떤 그림이 나올지 역시 많은 야구 팬들의 기대를 사게 만듭니다. 롯데의 힘든 시기에 한때 한편의 은총이 되어줬던 노경은 선수였기에 많은 팬들은 노경은 선수가 거인 유니폼을 입고 마지막을 함께하길 원하기도 했을 텐데요. 어렵게 새둥지의 자리를 잡은 만큼 백전노장의 노련한 피칭으로 마지막 불꽃을 인천 무대에서 피워보길 바라보면서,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